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파리 올림픽이 대단원의 막을 내리며 한국 체육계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배드민턴 협회를 향해 각을 세우던 안세영이 예고했던 대로 문제점을 짚으며 전쟁의 서막을 알렸기 때문인데요. 안세영은 선수들이 경제적으로 노력에 대한 정당한 보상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 개인적인 스폰서나 계약적인 부분은 선수들에게 차별이 아니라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 모든 선수를 다 똑같이 대한다면 이 또한 역차별이 될 수 있는 것이다. 현재 국가대표 선수의 개인 후원 및 실업 선수의 연봉과 계약금 관련 규정의 개선이 필요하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실제로 배드민턴은 다른 인기 스포츠 종목에 비해 연봉이 적은 편으로 알려졌는데요. 한국 배드민턴 연맹 선수 계약 관리 규정에 따르면 고졸 신인 선수 계약 기간은 칠 년을 넘을 수 없으며 그 기간 최대 일억 원을 초과할 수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첫 해 연봉 역시 오천만 원을 넘을 수 없는데 이는 어린 나이에 벌써부터 세계 최고의 실력의 인기까지 높은 안세영을 새장에 가둬놓은 것과 다름없는 것이죠. 다른 스포츠 스타들을 볼 때마다 심리적 박탈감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부상이라는 악조건까지 달고 금메달을 딴 만큼 재능의 날개가 꺾이지 않게 서둘러 시스템을 손봐야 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그러나 협회는 안세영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던 처음의 태도를 변함없이 유지하고 있는데요. 배드민턴 협회의 한 관계자는 개인의 문제를 넘어 전체 대표팀 운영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 문제를 섣불리 접근하면 자칫 한국 배드민턴 육성 시스템을 흔들 수도 있다. 안세영의 경우가 안타깝기는 하지만 한 명을 위해 모든 시스템을 뒤흔들기는 사실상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 끝까지 현 시스템을 유지해 지금껏 누리던 것들을 놓을 수 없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다만 십 퍼센트의 선수평가 조항을 삼십 퍼센트로 끌어올린 날치기 수법 등 비상식적 행정 절차와 지나치게 폐쇄적인 운영으로는 절대로 국민들의 공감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여전히 배드민턴 협회를 향한 비난이 이어지고 있으며 실제로 문체부는 올림픽이 끝난 시점부터 본격적으로 배드민턴 협회를 조사하겠다고 밝혀 이번 사태가 들불처럼 번질 것을 예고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문체부는 배드민턴 협회의 보조금 칠십일억 이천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금액이 적재적소에 쓰였는지 살펴볼 예정이며 협회와 국가대표팀 관계자의 의견 청취 그리고 현장 조사와 전문가 자문회의 등 구월 중 결과 발표를 목표로 조사에 착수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와 함께 안세영이 지적했던 국제대회 출전 제한과 연봉체계 역시 문체부가 직접 뜯어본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축구부터 시작해 공정과 상식적인 행정에 어느 때보다 많은 국민들의 관심이 쏠리는 만큼 시대에 맞는 제도의 확립과 엄정한 처벌이 뒤따를 것이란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그런데 시스템 개편에 열을 올리고 있는 한국을 마냥 부러운 눈으로 바라보는 국가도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중국으로 한국이 아무리 여러 문제점을 안고 있다 해도 중국과는 비교가 불가능했기 때문인데요. 특히 현지에선 한국의 귀화에 동메달을 따는 탁구 대표팀의 전지희 선수를 향한 반응이 가장 뜨겁습니다. 사실 중국이 처음부터 한국을 향한 부러움 가득한 시선을 보낸 건 아니었는데요. 화성 화재 사건 이후 한국과 중국의 최저시급이 무려 다섯 배나 차이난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이때부터 한국이 중국보다 훨씬 잘 산다는 인식이 본격적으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반대로 이제껏 이런 사실을 숨겨온 중국 정부를 향한 불신도 그만큼 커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최근 전지희 선수로 인해 선수들을 향한 대우도 한국과 천지 차이라는 게 밝혀진 겁니다. 사실 처음 전지희 선수가 동메달 땄을 때 중국은 시큰둥한 반응뿐 아니라 손가락질도 서슴지 않았는데요. 탁구만큼은 중국이 한국의 양궁처럼 전 세계 최고의 자리를 굳건히 하고 있었고 중국 내 일 인자가 사실상 세계 최정상에 군림하는 게 당연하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던 만큼 자국에서 대표팀에 들어갈 능력이 안 되니까 한국으로 도망쳤다는 인식이 강했던 겁니다. 실제로 현지 매체는 전지희가 중국의 벽에 막혀 동메달을 땄지만 만약 한국으로 귀화하지 않았다면 기회조차 없었을 거라며 실력이 아니라 단순히 운이 좋다는 식의 비아냥을 쏟아낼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이런 인식은 오래 갈 수 없었습니다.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게 아니라 노력의 강도가 차원이 달랐던 사실이 곧바로 드러났기 때문인데요. 십육 년 전에 귀화를 선택했던 전지희 선수는 귀화 선수라는 이유로 규제에 묶여 삼 년간 국제 메이저 대회에 참가할 수 없었으나 실망은커녕 자발적으로 개인 훈련을 다른 선수의 두 배 이상으로 늘렸고 결국 노력 하나로 지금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비록 중국의 벽이 여전히 높았지만 그녀의 노력은 결코 헛된 게 아니었으며 무엇보다 중국을 가장 놀라게 만든 점은 보상 측면에선 한국이 중국을 압도적으로 뛰어넘고 있었다는 건데요. 중국은 금메달 보상금으로 삼십만 위안에 정부에서 추가로 십만 위안을 수여해 우리 돈 칠천육백만 원가량과 다음 올림픽이 열릴 때까지 사 년간 천 위안 우리 돈 약 십구만 원을 매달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금메달 육천삼백만 원, 은메달 삼천오백만 원, 동메달 이천오백만 원으로 중국보다 낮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는 도쿄 올림픽 기준이며 이번 대회에서는 포상금 규모가 오 퍼센트 인상될 예정이고 무엇보다 연금에서 중국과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연금 점수는 백십 점을 상한으로 매달 백만 원씩의 연금이 지급돼 최저시급과 마찬가지로 중국과 다섯 배의 차이가 나는데요. 연금 대신 일시급을 지급받을 경우 약 육천칠백만 원을 수령해 사실상 중국과 비교가 어렵습니다. 심지어 보상은 이게 전부가 아닌데요. 메달리스트들은 정부 포상금 외에도 소속 지방자치단체나 스포츠협회 그리고 후원 기업 등으로부터 별도의 격려금을 받게 되는데 실제로 도쿄 올림픽 때 금메달 삼 관왕을 차지한 여자 양궁 안산은 포상금 칠억 원과 제네시스 지비칠십 차량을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게다가 전지희 선수의 연봉 역시 일억 이상인 것으로 전해져 중국 국민들은 두 눈이 휘둥그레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중국 국민들이 가장 놀라워하는 건 그녀를 대하는 한국 국민들의 태도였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몰상식한 중국 관광객 덕분에 중국은 전 세계 최악의 시민의식을 가졌다는 평가를 듣고 있는데요. 오죽하면 동양인의 이미지는 중국이 전부 깎아내린다는 지적이 있을 정도입니다. 근데 전지희를 향한 한국 국민들의 태도는 마치 자국민을 대하는 모양새였던 것이죠. 실제로 외신들은 한국을 평가할 때 인종차별이 가장 없는 국가 중 하나로 손꼽고 있으며 한번 화나면 불같이 타오르는 화끈한 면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예의를 갖춘 상대에겐 한없이 친절한 민족이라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편견 없이 친절에는 친절로 화답한다는 것이죠. 한국 국적을 취득한 순간 전지희는 외국인이 아니며 최선을 다한 모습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는 건 한국 국민들에게 너무나 당연한 행동이라는 겁니다. 이에 전지희는 인터뷰를 통해 외지인이었던 나에게 편견 없이 친절을 베풀어 주셨던 모든 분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다. 그분들 덕분에 포기하지 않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인 전지희는 사 년 후 미국 엘에이에서 열리는 이천이십팔 하계 올림픽 출전은 고려하지 않고 있는데요. 하지만 함께 동메달을 따낸 신유빈은 전지희의 국가대표 은퇴를 만류하고 있으며 한국 국민들 역시 나이보다 실력이 중요하다며 그녀의 도전을 지지해 중국 팬들을 또 한 번 놀라게 했습니다. 이에 중국 팬들은 솔직히 금메달 아니면 손가락질부터 하는 중국은 반성해야 한다. 중국은 옆 사람이 쓰러져도 모른 척하는 이기주의가 만연한데 서로를 격려하는 한국 문화가 솔직히 부럽다. 사실 중국이 점점 편협해지는 이유는 그만큼 마음의 여유가 없기 때문이다. 경제가 어려운 것도 힘들지만 이 넓은 대륙에 나 혼자인 것 같은 삭막한 사회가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한다. 당장 눈앞의 생계가 걱정인 사람이 어떻게 멀리 보고 주변인을 포용할 수 있겠는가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올림픽이 막을 내리며 그동안 잠시 숨을 고르던 축구협회 역시 재차 몸을 떨어야 했는데요. 당장 구월 A매치 일정이 잡혀있지만 아직까지 대표팀 분위기가 어수선했기 때문입니다. 당초 축구협회가 주장하던 홍명보 감독 선임 이유가 하나도 지켜지지 않고 있었던 건데요. 짧은 시간 내에 대표팀을 정상화할 수 있다던 홍명보 감독은 아직까지 선수단을 온전히 꾸리지 못했으며 특히 세계적인 감독들을 경험한 선수들이 홍명보 감독의 구멍투성이 전술과 훈련 세션을 겪을 때 기강이 잡히긴커녕 오히려 조직력이 와해될 수 있다는 우려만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팬들은 배드민턴 협회를 무너뜨리는 김에 축구협회의 기초공사도 다시 시작해야 한다. 홍명보 감독을 쳐낼 수 없다면 그를 임시감독으로 전환해야 한다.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매달 A매치가 있지만 그 이후부터 내년 삼월까지 충분한 텀이 있다. 박주호 위원에게 감독 선임 전권을 주면 충분히 좋은 감독을 데려올 수 있을 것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는데요. 과연 문체부의 칼날이 배협과 축협을 거쳐 스포츠계 전역으로 퍼져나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